자, 이제 네 번째 선수입니다. 세르비아의 스타사 게호 선수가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선 세 번째 과제에서 유일하게 완등에 성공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스타샤 게호의 활약을 마지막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이 관중들을 들썩이게 하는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네 번째 과제도 기대가 되거든요. 지금까지 하나의 완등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스타샤 게호입니다.
스타사 게호 선수 지금 여기에서 또 완등을 해낸다면 포디움을 차지할 수 있죠.
맞습니다.
예.
완등을 해낸다면 포디움에 오늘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보너스 포인트는 곧바로 잡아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정확한 점프, 왼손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아, 지금 또 망설이나 본데요.
네, 잠시 생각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스타샤 게호. 자, 왼손!
아, 왼발!
아!
아!
왼발의 위치가! 왼발이 조금...
지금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그 클라이밍 기술 중에 왼쪽 무릎을 위로 예, 강하게 차 올려주는 예, knee kick 기술이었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knee kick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왼손을 잡은 다음에 왼쪽 발을 바로 왼쪽 볼륨으로다가 위치시키기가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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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Knee kick 상태에서는. 예, 반동이 두 번이 더 생기거든요.
너무 높이 따라와서 그런가요? 네.
Knee kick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럴 때는 차라리 그냥 왼쪽 발을 아래쪽 볼륨에 둔 상태로 그냥 정상적인 점핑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야지 스윙이 커지고요. 그 스윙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왼쪽 볼륨에 왼발을 위치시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몸이 따라오는 그대로 왼발을 위치를 시켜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근데 지금 스타사 게호 선수가 너무 생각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상하게 될 듯 말 듯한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이 스타샤 게호. 세 번째 과제를 풀었던 것처럼 이 네 번째 과제도 시원하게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기 시간은 1분 50초가량 남아있고요. 자, 본인이 직접 brushing을 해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하셨던 그대로 흘러오는 스윙이 이 과제를 풀었던 이 샤나콕 씨가 형성했던 스윙이겠죠.
예, 샤나콕 씨가 보여줬던 예, 그 스윙이죠. 네.
자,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자, 한 손 한 손 정확하게 잡아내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는 좋아요.
네, 여기까지는 완벽합니다.
네.
이제 이 다음 홀드가 문제겠죠?
아, 다시 또 knee kick을 사용을 하는데,
아, 네. 확실히 왼발을 강하게 차주네요.
네, knee kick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은 왼쪽 다리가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왼쪽 다리가 뒤로 한번 빠져야 돼요. 다시 중심을 잡으려면.
네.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뒤로 다리를 빼는 동작을 한번 더 해야 되는 거죠. 저 상태에선.
네. 근데 지금 보기에는 뒤로 빠지는 동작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심을 잡기가 어려운 거겠죠.
네. 그렇죠.
자, 경기 시간 50초가량 남아있습니다. 네, 조금 마음이 급해졌는데요. 네, brushing을 빨리.
아, 예, 브러쉬 빨리 달라고 그러는 브러쉬, 예.
네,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네, 하나의 완등 포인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제를 풀고 싶다는 욕심도 강할 겁니다. 스타사 게호 선수.
지금 알거든요.
네, 이 과제를 푼다면 podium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요. 자, 25초가량 남아있습니다. 저 구간을 넘어선다면 완등하기엔 충분한 시간입니다. 자, 왼손 뻗어봤는데요. 자, 이번에도 여의치 않았습니다.
네, 앞서 경기를 펼쳤던 샤나쿡 씨도 왼발이 아니었으면은 아마 왼손을 버티지 못했을 거예요.
맞습니다. 자, 경기 장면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 이제 왼손을 뻗어주는 과정인데요. 왼발의 움직임이 강하게 차주면서 네, 바로 다음 홀드로 나갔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